SNS, 블로그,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제천시 맛집 탑 텐. 자연과 약초의 고장, 제천 미식 투어. 지금 출발합니다. 십 위 덩실분식, 육십 년 전통 찹쌀떡과 도넛 아이랑 함께 간식 먹으러 딱 좋죠. 구 위 외갓집, 제천 중앙시장 명물 빨간 오뎅으로 인증샷 필수. 시장 투어 중 들러보세요. 팔 위 시골 순두부, 손두부 두부찌개 전문. 고소하고 담백한 한 끼를 원한다면 여기. 칠 위 고향 이야기, 곤드레 솥밥. 정식 한상 차림으로 가족 외식용으로 강추. 육 위 대보명가 제천 본점, 약초밥상, 한정식 스타일, 건강한 식사 분위기로 인기. 오 위 산아래 본점, 전통 한식 한정식 맛집, 티비 맛집 출연 이력도 있는 로컬 맛집. 사 위 두꺼비 식당, 매콤 양푼 등갈비, 곤드레밥 조합으로 현지인 인정 맛집. 삼 위 제천시락국, 시래기국 시래기밥 전문, 아침부터 든든하게 먹기 좋은 한 끼. 이 위 의림지 막국수, 메밀막국수, 메밀치킨, 관광객도 찾아가는 제천 명물 맛집. 일 위 청풍 황금송어, 청풍호 인근 송어회 비빔회로 제천 방문 시 반드시 들러야 할 맛집. 이상 최근 육 개월 SNS, 블로그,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제천시 맛집 탑 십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가본 곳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또 다른 지역 미식여행으로 찾아갑니다.